자전거로 동네 골목길을 돌아다니는 이 평범한 우체부가 실제로는 수많은 비밀 작전에 참여한 영웅이라는 것을 누가 알 수 있었을까? 하지만 위험이 문 앞까지 닥쳤을 때 옛 습관들이 되살아났고 온 동네가 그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되었다. 서울 마포구 홍대 근처의 조용한 주택가인 망원동에서 지난 십오 년 동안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빨간 우체국 자전거를 타고 나타나는 육십오 세 박철수가 있었는데, 동네 사람들은 그를 단순히 친절한 우체부 아저씨로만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가 대한민국 육군 특수전사령부에서 삼십 년간 복무한 전설적인 특수부대원이었고 수많은 극비 작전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국가의 숨은 영웅이었다. 철수의 매일 일과는 극도로 규칙적이었는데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삼십 분간 체력 단련을 하고 일곱 시에 간단한 아침을 먹은 후 우체국에서 그날 배달할 우편물들을 정리했으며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망원동 일대 총 삼백사십칠 가구의 우편물을 배달하는 일을 했고, 이 모든 과정에서 그는 항상 밝은 미소를 지으며 주민들과 인사를 나누었으며 특히 어린아이들과 노인분들에게는 각별한 관심을 보였다. 하지만 철수의 진짜 정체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는데 그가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삼십 년간 육군 특수전사령부에서 복무하면서 북한 침투작전, 대테러 작전, 인질 구출 작전, 그리고 수많은 국가기밀 임무들을 수행했던 전설적인 특수부대원이었고 퇴역할 때의 계급은 준위였으며 그의 가슴에는 충무무공훈장을 비롯해서 총 열일곱 개의 무공훈장이 있었지만 이 모든 것들을 집안 깊숙한 곳에 숨겨두고 평범한 우체부로 살아가고 있었다. 철수가 우체부 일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했는데 삼십 년간의 군생활 후에는 평범하고 조용한 삶을 원했고 동시에 사람들과 소통하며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었으며 우체부라는 직업이 그에게 완벽한 선택이었는데 왜냐하면 매일 규칙적인 운동을 할 수 있고 동네 사람들의 소중한 소식을 전달하는 의미 있는 일이었으며 무엇보다 아무도 그의 과거를 묻지 않는 평범한 직업이었기 때문이었다. 망원동 주민들은 철수를 매우 좋아했는데 그가 항상 정확한 시간에 우편물을 배달했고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빠짐없이 나타났으며 특히 홀로 사는 노인분들의 안부를 묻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작은 사탕을 나눠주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이었고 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우편물을 분실하거나 잘못 배달한 적이 없어서 동네에서 가장 신뢰받는 인물 중 하나였다. 철수의 집은 망원동 끝자락에 있는 작은 이 층 단독주택이었는데 겉보기에는 평범한 노인이 혼자 사는 소박한 집이었지만 지하실에는 그의 과거를 증명하는 특별한 공간이 있었고 여기에는 삼십 년간의 군 복무 기록, 각종 무공훈장들, 특수작전 사진들, 그리고 지금도 완벽하게 관리되고 있는 각종 전투 장비들이 보관되어 있었으며 매주 한 번씩 이 모든 장비들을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이 그의 숨겨진 일과였다.
특수부대 시절의 습관들은 여전히 철수의 일상에 깊이 배어 있었는데 매일 아침 삼십 분간의 체력 단련은 특수부대 훈련 방식 그대로였고 우편물을 배달하면서도 항상 주변 환경을 관찰하는 습관이 있었으며 동네에 새로 이사온 사람들의 신상을 자연스럽게 파악하고 혹시 있을지 모르는 위험 요소들을 미리 감지하려고 노력했고 이 모든 것들을 주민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자연스럽게 수행했다. 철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위기 상황에 대한 민감함이었는데 지난 십오 년 동안 동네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들을 누구보다 빨리 감지했고 화재가 났을 때는 소방서보다 먼저 현장에 도착해서 대피를 도왔으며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응급처치를 해주었고 심지어 도둑이 들었을 때도 범인을 추적해서 붙잡은 적이 여러 번 있었지만 항상 우연히 지나가다가 라는 식으로 설명했고 주민들도 그저 정의감이 강한 우체부 아저씨로만 생각했다. 동네 아이들은 철수를 특히 좋아했는데 그가 우편물을 배달하러 오면 항상 달려와서 인사를 했고 철수도 아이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즐거워했으며 가끔 아이들이 괴롭힘을 당하거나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도움을 주었고 학교 앞에서 수상한 사람들이 아이들을 따라다닐 때는 은밀하게 추적해서 쫓아내기도 했으며 이 모든 일들을 아무도 모르게 처리했다. 망원동에는 최근 들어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는데 홍대 근처라는 지리적 장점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이사를 왔고 카페와 작은 상점들이 생겨나면서 동네 분위기가 활기차게 변하고 있었지만 동시에 치안 문제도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고 밤늦게 술에 취한 사람들이 소란을 피우거나 오토바이 절도 사건이 발생하는 등의 문제들이 생겨났으며 이런 변화들을 철수는 예리하게 관찰하고 있었다. 특히 지난 삼 개월 동안 철수가 주목하고 있었던 것은 동네에 나타난 수상한 인물들이었는데 이들은 겉보기에는 평범한 젊은 남성들이었지만 철수의 훈련된 눈에는 뭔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고 이들이 특정 집들을 관찰하거나 주민들의 생활 패턴을 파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을 발견했으며 이런 행동들이 일반적인 범죄자들의 사전 답사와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철수는 이런 상황들을 조용히 모니터링하면서 혹시 동네에 큰 위험이 닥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삼십 년간의 특수작전 경험으로 위험의 징조들을 읽는 능력이 뛰어났고 현재 망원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계획적인 무언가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으며 이에 대비해서 평소보다 더 세심하게 동네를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런데 바로 어제 철수가 가장 우려했던 일이 현실이 되기 시작했는데 우편물을 배달하러 갔던 한 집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고 창문 틈으로 보니 집안에 낯선 사람들이 있었으며 집주인인 김씨 가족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이 상황이 일반적인 방문이나 수리가 아니라 뭔가 잘못된 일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으며 그 순간부터 철수의 몸속에 잠들어 있던 특수부대원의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했다.
오늘 아침, 철수는 평소와 같이 우편물 배달을 시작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어제 본 그 수상한 상황에 대한 걱정이 계속 있었고 혹시 김씨 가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닌지, 그리고 이것이 더 큰 사건의 시작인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 들었으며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도 겉으로는 평소와 똑같은 밝은 모습으로 주민들과 인사를 나누었다. 바로 그때 동네 끝쪽에서 급작스럽게 큰 소리가 들려왔는데 마치 폭발음 같은 소리였고 이어서 사람들의 비명소리와 뛰어다니는 발소리가 들렸으며 철수는 즉시 자전거를 세우고 소리가 난 방향으로 달려갔는데 그의 움직임은 평소에 느긋한 우체부가 아니라 훈련받은 군인의 것이었고 십오 년간 숨겨왔던 그의 진짜 모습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하는 순간이었다. 소리가 난 곳에 도착한 철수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는데 동네 중심가에 있는 작은 은행 지점에서 무장 강도들이 인질극을 벌이고 있었고 검은 마스크를 쓴 네 명의 남성들이 자동소총을 들고 은행 안에 있는 직원들과 고객들을 위협하고 있었으며 이미 경찰들이 주변을 포위했지만 상황은 매우 긴박했고 강도들은 인질들을 방패로 삼아 경찰의 접근을 막고 있었다. 철수가 현장을 관찰하는 순간 삼십 년간 잠들어 있던 특수부대원의 본능이 완전히 깨어났는데 자동으로 은행 건물의 구조를 분석하기 시작했고 강도들의 위치와 무기, 인질들의 상황, 그리고 경찰의 배치 상태를 파악했으며 특히 은행 창문 너머로 보이는 어린아이 한 명이 공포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보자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현장 지휘관인 경찰팀장이 확성기로 건물에서 나와라. 대화로 해결하자 고 외치고 있었지만 강도들은 한 시간 안에 헬리콥터와 현금 십억을 준비하지 않으면 인질들을 죽이겠다 고 위협하고 있었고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으며 경찰 특공대가 준비되고 있었지만 인질들의 안전 때문에 쉽게 진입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철수는 조용히 경찰 지휘부에 접근해서 제가 도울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처음에는 위험하니까 물러서세요 라는 반응이었지만 철수가 저는 육군 특수전사령부 출신입니다. 삼십 년간 이런 상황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라고 말하자 현장 지휘관의 표정이 변했고 철수의 침착한 태도와 전문적인 분석에서 일반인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다. 정말 특수부대 출신이십니까? 지휘관이 물었고 철수는 박철수 준위, 특수전사령부 칠공칠 부대 출신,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복무했습니다. 라고 간단히 신원을 밝혔으며 이 말을 들은 지휘관은 놀란 표정을 지었는데 왜냐하면 칠공칠 부대는 대한민국 최고의 특수부대로 유명했고 삼십 년 복무라는 것은 엄청난 경력을 의미했기 때문이었다. 철수는 신속하게 상황을 분석해서 계획을 제시했는데 은행 뒤쪽에 비상구가 있고 에어컨 덕트를 통해 내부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강도들의 주의를 정면으로 끌어서 제가 후면에서 접근하겠습니다. 라고 말했고, 또한 강도들의 움직임을 보니 전문적인 훈련을 받지 않은 아마추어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예측하기 어렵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라고 분석했다. 지휘관은 잠시 망설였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했고 철수의 경력과 침착한 태도를 보고 믿어보기로 결정했으며 알겠습니다. 하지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상황이 위험해지면 즉시 철수하세요. 라고 당부했고 철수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일은 제게 일상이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답했다. 철수는 집에서 가져온 간단한 장비들을 사용해서 은행 뒤쪽으로 조용히 이동했는데 십오 년 만에 다시 작전에 투입되는 것이었지만 몸은 예전의 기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고 담장을 넘고 에어컨 덕트에 접근하는 모든 동작이 자연스럽고 정확했으며 마치 어제 한 일인 것처럼 익숙했다. 에어컨 덕트를 통해 은행 내부로 진입한 철수는 천장 위에서 아래 상황을 관찰했는데 강도 네 명 중 두 명은 정면 입구를 지키고 있고 한 명은 금고 쪽에서 돈을 챙기고 있었으며 나머지 한 명은 인질들을 감시하고 있었고 인질은 총 일곱 명으로 은행 직원 세 명과 고객 네 명이었으며 다행히 아직 다친 사람은 없어 보였다. 철수는 삼십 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행동 순서를 계획했는데 먼저 인질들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금고 쪽 강도를 제압하고 그 다음에 인질 감시자를 무력화한 후 마지막으로 입구의 두 강도를 처리하는 것이었고 이 모든 것을 최대한 조용히 해서 인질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다. 첫 번째 강도를 제압하는 것은 생각보다 쉬웠는데 천장에서 조용히 내려온 철수가 뒤에서 접근해서 목을 졸라 기절시켰고 무기를 확보한 후 두 번째 목표인 인질 감시자에게 접근했으며 이 과정에서 한 인질이 철수를 보고 놀랐지만 철수가 조용히 하라는 손짓을 하자 상황을 이해하고 침묵을 지켰다. 두 번째 강도 역시 철수의 빠른 제압술에 의해 순식간에 무력화되었고 이제 남은 것은 입구의 두 강도였는데 이들은 아직 동료들이 제압당한 것을 모르고 있었고 계속해서 경찰과 대화하면서 요구사항을 반복하고 있었으며 철수는 이 기회를 이용해서 인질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기 시작했다. 조용히 뒤쪽으로 이동하세요. 라고 철수가 인질들에게 속삭였고 인질들은 이 갑작스러운 구조자의 등장에 놀라면서도 안도의 표정을 지었으며 특히 어린아이는 철수를 보자마자 우체부 아저씨 라고 작은 소리로 외쳤는데 철수가 매일 자신의 집에 우편물을 배달해주던 그 친절한 아저씨였기 때문이었다.
마지막 두 강도를 제압하는 것은 좀 더 신중해야 했는데 이들이 경찰과 대화하고 있는 틈을 타서 철수가 한 명씩 접근했고 첫 번째는 뒤에서 조용히 제압했지만 마지막 강도가 이상함을 눈치채고 돌아보는 순간 약간의 몸싸움이 벌어졌으며 하지만 삼십 년간의 훈련과 경험이 빛을 발해서 몇 초 만에 상황을 정리할 수 있었다. 모든 강도들이 제압된 후 철수는 경찰에게 신호를 보냈고 경찰들이 은행 안으로 들어왔을 때 보게 된 것은 네 명의 강도들이 모두 손발이 묶인 채 바닥에 누워있는 모습이었으며 인질들은 모두 안전한 상태였고 그 한가운데 평소에 친절한 우체부 아저씨가 침착하게 서 있는 놀라운 광경이었다. 현장 지휘관은 철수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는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상황을 정리하다니 라고 말했고 철수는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네요. 라고 겸손하게 대답했으며 여전히 평소에 온화한 우체부 아저씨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다. 인질로 있었던 사람들은 철수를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는데 매일 보던 평범한 우체부 아저씨가 실제로는 이렇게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에 놀라면서도 감사해했고 특히 어린아이는 우체부 아저씨가 영웅이었구나 라고 신기해했으며 철수는 아저씨는 그냥 우체부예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일이 있었을 뿐이에요. 라고 웃으며 대답했다. 사건이 마무리된 후 동네 전체가 철수의 이야기로 떠들썩해졌는데 평소에 조용하고 친절한 우체부로만 알고 있던 박철수 아저씨가 실제로는 특수부대 출신의 영웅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모든 주민들이 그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되었고 동네 아이들은 철수를 진짜 영웅처럼 여기게 되었으며 어른들은 그동안 이런 대단한 분이 자신들 곁에 있었다는 것에 감동했다. 철수는 여전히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빨간 자전거를 타고 우편물 배달을 시작했지만 이제는 주민들의 시선이 전과 달랐고 아이들은 더욱 반갑게 달려와서 인사했으며 어른들은 더 깊은 존경심을 담아 인사했고 철수 역시 자신의 과거를 숨길 필요가 없어진 것에 대해 어떤 안도감을 느꼈다. 몇 주 후 철수는 지역 경찰서에서 감사패를 받았고 시청에서도 모범 시민상을 수여했지만 그는 여전히 저는 그냥 우체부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했을 뿐이에요. 라고 겸손하게 말했으며 상을 받은 후에도 평소와 똑같이 우편물 배달을 계속했고 동네 사람들과의 일상적인 소통도 변함없이 유지했다. 어느 날 한 기자가 철수를 찾아와서 인터뷰를 요청했는데 삼십 년간의 특수부대 경력을 가진 분이 왜 우체부 일을 선택하셨나요? 라고 물었고 철수는 전쟁과 작전의 세계에서 삼십 년을 보낸 후에는 평화롭고 따뜻한 일상이 가장 소중했어요. 매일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고 아이들과 인사하고 이웃들과 소통하는 이 일이 제게는 가장 완벽한 은퇴 생활입니다. 라고 답했다.
철수의 이야기는 곧 전국적으로 알려졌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았으며 특히 군 출신자들과 퇴역 군인들에게 큰 감명을 주었는데 한 사람의 숨겨진 영웅정신과 지역사회에 대한 헌신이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고 철수는 진짜 영웅은 평상시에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 작은 일들을 성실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지금도 철수는 매일 망원동 골목길을 자전거로 다니며 우편물을 배달하고 있고 동네 사람들은 그를 보면 따뜻한 미소로 인사하며 아이들은 영웅 우체부 아저씨라고 부르지만 철수는 여전히 그냥 우체부 아저씨라고 대답하며 웃고 그의 가장 큰 행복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 사람들과 나누는 작은 소통들이며 삼십 년간의 영웅적 과거보다 지금의 평화로운 현재가 더 소중하다고 말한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진정한 마음으로 남을 돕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도 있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나 알고 있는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더 많은 놀라운 이야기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기대해주세요.